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무심코 지나치기 쉬운 고혈압 신호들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고혈압은 침묵의 살인자라는 별명처럼 뚜렷한 증상이 없을 때가 많아서 그냥 지나치기 쉬운데요. 초기 증상을 간과하면 큰 문제로 이어질 수 있답니다. 자, 그럼 어떤 신호들을 주의해야 할까요? 첫 번째, 지속적인 두통이에요. 특히 머리 뒤쪽에서 느껴지는 두통은 고혈압의 초기 신호일 수 있어요. 두 번째는 어지럼증이나 현기증인데요. 특별한 이유 없이 갑자기 어지러움을 느낀다면 혈압을 체크해보는 게 좋아요. 세 번째, 가슴 통증이나 뻐근함. 가슴이 뻐근하거나 통증이 느껴진다면 고혈압을 의심해 볼 수 있고 자주 발생한다면 꼭 전문의와 상담해야 해요. 협심증과 관련된 통증일 수도 있거든요. 네 번째는 만성적인 피로감이에요. 특별한 이유 없이 피로가 계속된다면 혈압을 확인해 보세요. 마지막으로 평소에 쉽게 오르던 계단에서도 숨이 차는 증상이 나타날 수 있다는 거 잊지 마세요. 고혈압은 심각한 합병증을 유발할 수 있어요. 뇌졸중 위험도 높아지고 심근경색 같은 심혈관 질환이나 신장 질환으로 이어질 수도 있거든요. 고혈압을 예방하고 관리하는 방법도 알아볼까요? 규칙적인 운동은 필수. 일주일에 150분 이상 걷기, 수영, 자전거 타기 같은 유산소 운동을 하는 게 좋아요. 그리고 균형 잡힌 식단도 중요하죠. 신선한 과일과 채소를 많이 섭취하고 짠 음식이나 가공식품은 줄이는 게 좋답니다. 스트레스 관리도 빼놓을 수 없어요. 명상이나 요가, 취미생활을 통해 스트레스를 해소하는 것도 좋은 방법이에요. 금연은 당연히 필수겠죠? 흡연은 심혈관계 질환의 주요 원인이니까요. 마지막으로 정기적인 혈압 측정 잊지 마시고 이상이 있다면 꼭 전문가와 상담하세요. 오늘 알려드린 정보들이 여러분의 건강관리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건강한 생활 습관으로 고혈압을 예방하고 활기찬 하루 보내세요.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만나요. 감사합니다.